이건
아, 실종된 광부들이야! 뭐, 뭘 파는 거지?
이 지하도는 저들이 있는 힘을 다해 파낸 것 같군.
아, 저 문이 원래부터 있었나?
고대 봉인으로 향하는 통로를 파는 거야. 우리가 못 찾았다면 계속 팠을 테지. 봉인의 문이 열릴 때까지.
어, 서, 설마 뭔가가 봉인되어 있는 거야? 어떡해! 일반 시민을 공격할 수도 없고!